뭐 들었어요? 그 들고 있는 거 뭐예요?
오이.
오이예요? <laughs> 오이 한번 보여주세요.
키위, 키위.
오이.
마음대로 안 돼가지고 심통났어. 애꿎은 깍지만 바꿔 끼고.
하나 둘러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바비튜브입니다.
오늘 별이 빛이 뭐 하는 거예요?
케이크 만들기.
케이크 만들기 할 거예요?
네.
오늘 잘 만들 수 있어요? 네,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이제 케이크 만들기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 케이크 짜이고 있어요.
네, 그거는 클레이예요. 짜요 클레이.
케이크
스펀지 3개.
케이크 꾸미기.
케이크 꾸미기.
케이크 이렇게 꽂을 거예요.
깍지예요.
찌.
그거는 밑판이에요, 밑판. 이거는 종이띠예요.
저희 띠도요.
네. 촛불. 별이도 촛불.
팀이에요. 이 뜻이야 좀 달래도.
토핑이에요. 좀 달라요. 은빛 것도 한번 보여주세요.
달래네. 이걸 여기다 이거요.
네, 일단 첫 번째로 짜요 클레이를 주물러 주세요.
네. 주물러 주세요.
네.
주물 주물. 이걸
주물주물 부드러워질 때까지 주물주물.
띄워줄게. 지금 딱딱하지요?
딱딱해요?
네.
네, 그럼 부드러워질 때까지 충분하게 주물러 주세요.
네, 딱딱해요.
주물주물.
이거 나올 것 같은데.
아니에요. 뚜껑이 껴져 있어서 나오지 않아요. 그걸 살살해요, 살살.
<laughs> 그래요? 엄마야. <laughs> 아, 색깔이 왜 뒤에? <laughs> 색깔 왜 그래? 아직 따뜻해.
아직 딱딱해요.
부드러워 죽겠까지 계속.
물렁물렁 할 때까지 하세요.
근데 왜 이렇게 색깔 달라, 토끼?
너 이게 묻었구만.
진짜요? 이제 더 뜨고 싶어.
바꾸고 싶어?
응, 네. 좋아, 이거 가지야.
우와.
오, 별이 착하네. 별이 박수.
착한 어린이네요.
야호!
우후.
우리 줘보세요.
또.
<laughs>
엄마, 됐죠, 안 돼.
몰라, 안 만져봤는데. 줘봐. 얘, 너 한참 먹었다.
엄마, 나, 줘! 줘!
이제 뚜껑을 열어보세요.
뚜껑 도와주세요.
응, 너가 해볼까요?
왜, 어떻게 했어? 뚜뚜 따도다. 내가 해줬대.
<laughs>
야! 네!
됐다.
응.
네, 이제 깍지를 끼세요.
나야 똑같다. 나 똑같아. <laughs>
자, 이제 클레이를 들고 여기다가 조금씩 짜보세요. 네.
조금 진짜야?
네, 조금씩 짜보세요.
이렇게요?
네, 거기에 이제 가장 큰 스펀지를 올려주세요.
이렇게 눌러주세요.
네, 눌러주세요. 네, 또 이 위에 조금 짜보세요.
이제 또 퍼져요. 네.
두 번째로 큰 스펀지를 올려주세요.
이거요? 또 눌러주세요.
네.
또. 이제 또. 이거 뭐 모양이에요? 자, 조금 따요.
그 위에 가장 작은 스펀지를 올려주세요.
대누이같아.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이 띠지를 둘러주는 거예요.
자, 이제. 응.
네.
어떻게 해요?
두르는 거 엄마가 도와주세요. 네, 테이프로 붙여야 될 것 같아요.
주세요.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안 돼. 테이프이 주차도 빨래빨래.
맞추는
아니, 포토가들 하잖아.
다시 하면 되지. 두 번째.
엄마 도와주고 또 이거.
별이 거 한번 볼까요?
네.
별이 거 한번 보여주세요. 별이는 완성! 빛이 완성됐어요?
네.
오, 잘했어요. 한번 보여주세요. 우! 자, 이제 여기 이런 틈새 있잖아요?
네.
이런 틈새 부분에 짜유클레이로 이쁘게 꾸며보세요.
따요티에이.
네.
그래서 이거 마저보고 싶다.
만져봐도 돼요. 어때요, 느낌이? 만져보니까 말랑말랑해요?
네.
보들보들하고 느낌이 좋아요?
누구냐?
네.
밑에.
좋지 마. 좋지, 느낌, 좋지.
꾹 짜야 돼, 꾹.
돌돌 말아서 올리고, 또 돌돌 말아서 올리고. 빛이는 약간 새똥 같네요. <laughs> 한 번 하고 한 번 손 닦고 그러네. <laughs> 심통 났어. 마음대로 안 돼가지고 심통 났어. 애꿎은 깍지만 바꿔 끼고. <laughs> 우와, 별은 거의 다 해가네.
이제 너지였네요.
먹으면 안 돼요.
엄마 위에 짜줄 테니까 너 아래 짜.
아빠 좀 밀어줄까? 아빠가 좀 이거 마무리 좀 해줄까?
쇼.
이 좀 더 크림을 짜야 될 것 같은데.
쇼.
<laughs> 자, 이제 토핑을 올려봅시다. 하나씩 올려보세요.
하나씩 올려야.
갑자기? 갑자기 기분이 좋다고? 토핑 올리니까 기분이 좋아졌어? 그거 뭐예요?
저요?
네. 뭐 들었어요? 그 들고 있는 거 뭐예요?
오이.
오이예요? <laughs> 오이 한번 보여주세요.
키위, 키위.
오이.
뭐예요, 그거?
자.
<laughs> 단단히 심통이 나셨네요.
이제 와터입니다.
완성입니다.
이제 토트리 와탕!
완성! 보여주세요. 완성! 별이 작품. 완성해봐.
와탕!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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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아휴. 비치는 다 돼가나요?
응. 됐다.
됐다! 한번 보여주세요.
맞춰.
오늘 케이크 만드니까 재밌었어요?
네.
다음에 또 만들어 보고 싶어요?
네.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laughs>